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화장을 하던 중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의 뇌는 정말 신기한 게, 화가 날 때 거울을 보면 자신의 표정이 변하는 걸 알 수 있잖아요. 하버드 의대 신경과학 연구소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분노를 느낄 때 우리 뇌에서는 놀라운 화학적 반응이 일어납니다. 코르티솔은 평소의 3배까지 증가하고 아드레날린은 최대 10배까지 치솟는다고 해요. 마치 작은 폭탄이 우리 몸 안에서 터지는 것과 같죠. 제가 얼마 전에 경험한 일이 있어요. 대형 마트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한 고객이 계산대 직원에게 격분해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 이게 뭐예요? 영수증이 잘못 나왔잖아요. 당신들은 일을 이따위로 밖에 못해요? 그때 옆 계산대의 중년 여성분이 부드럽게 끼어들었습니다. 선생님, 저도 얼마 전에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많이 답답하시죠? 예일대학교 감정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이런 순간에 우리 뇌의 편도체가 과잉 활성화되면서 위협 감지 시스템이 작동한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건 누군가 우리의 감정을 인정해 줄 때 이 시스템이 즉시 약화된다는 거예요. MIT 브레인랩의 연구진은 MRI 촬영을 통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분노를 느낄 때 활성화되는 뇌 영역이 우리가 물리적 고통을 느낄 때 활성화되는 영역과 거의 일치한다는 거예요. 즉, 누군가 화를 낼 때 진정해 라고 말하는 건 마치 다친 사람에게 아프지 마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셈이죠. 그래서 효과가 없는 겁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신경과학자들은 이런 상황에서 가장 효과적인 세 가지 호르몬을 발견했어요. 옥시토신, 신뢰 호르몬, 세로토닌, 안정 호르몬, 도파민, 보상 호르몬. 이 세 가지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분비시키는 대화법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감정 미러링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화가 나시는 게 당연해요. 저라도 그랬을 거예요. 이 말을 들을 때 옥시토신이 분비되면서 신뢰감이 형성됩니다. 두 번째, 호기심 질문입니다. 혹시 이 일 전에 다른 안 좋은 일이 있으셨나요? 이때 세로토닌이 분비되면서 차분해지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해결책 제시입니다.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면 어떨까요? 도파민이 분비되면서 긍정적 감정이 생깁니다. 실제 제 동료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마케팅팀의 김 과장님은 늘 회의 때마다 격앙된 반응을 보이셨어요. 어느 날 저는 이 세 가지 방법을 차례로 시도해 봤습니다. 과장님, 이번 프로젝트가 계획대로 안 돼서 많이 힘드시죠? 혹시 거래처와의 미팅에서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우리가 함께 새로운 접근법을 찾아보면 어떨까요? 놀랍게도 김 과장님의 표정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과장님은 가정에서도 큰 스트레스를 받고 계셨더라고요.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의 최신 연구 결과는 정말 흥미롭습니다. 분노를 느낄 때와 공감을 받을 때의 뇌 활동이 정반대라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특히 전두엽의 활동이 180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3초 규칙을 기억하세요. 상대방이 화를 낼 때 3초 동안 침묵하기. 이때 편도체의 활성화가 감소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공감 프레임 사용하기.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그런 상황이라면 누구나 그랬을 거예요. 세 번째, 해결 지향적 대화로 전환. 한 걸음씩 해결해보면 어떨까요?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컬럼비아 대학의 연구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분노는 빙산과 같다. 우리가 보는 것은 단지 수면 위의 10%에 불과하다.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해 보세요. 상대방의 화는 단순한 감정 폭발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불안, 두려움, 상처받은 자존감이 숨어 있죠. 우리가 할 일은 그 빙산 아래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뇌과학이 증명하듯 진정한 이해와 공감만이 분노를 잠재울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러한 방법들을 일상생활에서 적용하는 구체적인 예시를 더 많이 다뤄볼게요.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